여러분, 돈 없어도 로또 청약은 계속 넣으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 그대로 따라하시면 돈이 없어도 청약된 내 집 잡을 수 있습니다. 이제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구축 아파트가 되면서 새 집에 살고 싶은 열망은 더 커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주차 편하고 커뮤니티 시설 있고 조식까지 주는 아파트도 있습니다. 근데 새 집 왜 이렇게 비싸요? 전세도 너무 비싸죠. 그나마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가 새 집에 들어가 사는 방법이 청약이기 때문에 다들 부동산 불경기지만 청약은 열심히 하시는데요. 근데 여러분, 청약 넣으면서 이런 상상 해보셨죠? 이 청약 내가 잡으면 로또나 다름없는 거는 확실한데 나는 이 분양가 6억을 3년 이내에 마련할 자신이 없네? 근데 넣어도 되는 걸까? 이런 걱정이요. 여러분 걱정 마세요. 오늘 영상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내가 가진 현금으로 얼마짜리 분양가를 넣었을 때 안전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현금이 없어도 내가 청약에 당첨되었을 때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저희가 6억짜리 청약 아파트에 당첨됐다고 할게요. 와, 생각만 해도 너무 기뻐요. 그쵸? 다만 이 과정 그대로 성실하게 돈을 납부해야지 당첨된 내 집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요, 계약금을 우리가 내야 됩니다. 계약금은요, 보통 분양가 기준 10% 아니면 20%예요. 넉넉하게 계산해서 20%로 보자면 6억 기준 1억 2천만 원이 계약금이 됩니다. 이 금액을 한 달 내로 납부해야 됩니다. 첫 번째 관문입니다. 이 계약금을 마련하셔야 됩니다. 청약 통장에 있는 돈이랑 내 돈 다 합쳐보세요. 사실 1억 2천이 있는 것이 이 청약을 무리 없이 잡을 수 있는 사람이죠. 내 통장에 1억이 있다면 나는 6억 청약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고, 내 통장에 1억 6천이 있다면 나는 8억짜리 청약을, 그리고 2억이 있다면 무려 10억 청약도 잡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이렇게 분양가의 20%로 내가 잡을 수 있는 아파트의 가격을 알아보시고요. 하지만 우리가 이 돈이 없을 수 있죠. 그렇다고 이 로또를 날릴 수는 없잖아요. 지금부터 나는 5천만 원만 있는 사람이라고 가정해볼게요. 그럼 7천만 원이 모자른 거잖아요. 이건 주변에 빌리시거나 신용대출을 받으셔야 됩니다. 에이 뭐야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. 이 단계에서는 이 방법밖에 없어요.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사업체나 직장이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기존 대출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내가 신용대출이 얼마나 나올 수 있는지 청약을 넣고 발표 전에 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 계약금을 내고 두 번째 관문입니다. 걱정되시죠? 근데 중도금은 걱정 마세요. 보통 5, 6개월 이후부터 1차부터 6차까지 중도금을 내야 되는데요. 이 1차 하기 전에 한 3일 정도의 기간을 줘요. 이때 모델하우스에서 은행 직원들이 집단 대출을 일으키게 됩니다. 거기서 분양권의 주인분이 직접 가셔서 대출을 일으키시면 되세요. 이 중도금 대출은 DSR 적용이 되지 않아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.
DSR이라는 것은 저 멘토리라는 사람이 소득 대비 너무 많은 대출을 받아가려고 하는 건 아닌지 그거를 대조해서 적정 대출을 해주려고 보는 거거든요. 이 중도금 대출은 DSR 적용이 안 돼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간혹 DSR이 거의 100% 가까이 찬 경우에는 이 중도금 대출을 거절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. 만약 내가 진짜 걱정이 될 정도로 DSR 대출이 다 찼다 하시는 경우에는요, 분양 공고가 난 분양 사무실이나 아니면 집단 대출을 일으킨 은행에 먼저 알아보세요. 미리 체크해보고 대응 방안을 마련하셔야겠죠. 중도금 대출은 크게 무이자 그리고 이자 후불제로 나뉘어지는데요. 첫 번째로 무이자는 중도금 대출을 일으키는 건 개인이지만 그 이자는 시행사가 내주는 거예요. 완전 꿀이죠. 이자를 시행사에서 다 부담해주니까요. 그리고 이자 후불제는 중도금 2년 6개월 정도의 시기에는 시행사에서 이자를 내주지만 마지막 잔금을 치를 때는 그 이자를 한 번에 내가 시행사에 갚아야 합니다. 즉 마지막 잔금 치를 때 이자 플러스 마지막 잔금까지 내서 갚는 거죠. 결국엔 무이자와 달리 이자 후불제는 이자를 내가 내는 거죠. 그리고 가끔 처음부터 중도금 기간 내내 개인이 이자를 납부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거는 공고문에서 다 확인 가능하세요. 2년 6개월의 시간이 지나서 마지막 중도금은 대출이 안 나와요. 잔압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잔금이 남아있는데요. 보통 분양가의 20%에서 30% 정도 합니다. 여기서 우리가 막막하죠. 나는 이미 대출도 많이 받았고 현금도 다 쓴 상태인데 이 마지막 잔금을 어떻게 마련하지? 그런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 잔금도 우리가 당장 내야 될 돈이 없잖아요. 그러면 마지막 한 차례는 우리가 연체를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중도금을 한 3번 정도 연체하면 이게 탈락이거든요. 근데 한 번 정도는 괜찮아요. 연체시키고 잔금을 내야 되는 시기까지 끌고 갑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잔금까지 준비한다고 하면 1억 2천이네요. 잔금을 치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대출을 받는 방법, 전세를 주는 방법, 그리고 대출과 월세를 동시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로 대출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기존에 받았던 중도금 대출을 다 상환하고 잔금 대출로 우린 넘어가야 됩니다. 중도금 대출보다 잔금 대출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. 중도금 대출은 분양가를 기준으로 나오는 거예요. 분양가가 6억이었으면 LTV나 DSR이나 그 6억을 기준으로 해서 대출이 나오는 거고, 잔금 대출은 분양가가 아닌 KB 시세가 기준이 됩니다. KB 시세는 나라에서 이 아파트의 시세가 이 정도다 하는 정해주는 지표 같은 거예요. 분양가는 보통 시세의 7, 80%에 형성되거든요. 그럼 6억 나오기 0.7을 하면 예상 시세가 나오는데 8억 5천 정도가 됩니다. KB 시세에 8억 5천이 기준이 되어가지고 대출이 50%가 나온다고 하면 4억 2천5백이 나오는 거죠. 중도금 대출 2억 5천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대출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럼 6억 빼기 4억 2천5백을 하면 1억 7천5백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내가 6억 청약에 당첨되고 입주를 해서 살려면 1억 7,500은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대출은 4억 2,500까지 커버가 가능하다입니다. 근데 내가 1억 7,500을 3년 동안 못 만들었어요. 그러면 전세를 주면 됩니다. 전세는 보통 신축 아파트의 60%에서 70% 정도 하거든요. 8억 5천에 60% 하면 5억 1천이네요. 그럼 내 돈 9천만 원으로 이 청약 당첨된 내 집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간혹 이런 말씀을 하세요. 잠깐만요. 근데 중도금 대출을 받았으면 실거주 의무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하시거든요. 근데 이게 강제 조항이 아니어서 가능합니다. 다만 페널티를 받는데요. 중도금 대출을 하고 이렇게 전세를 주면 그 대출금이 다 회수가 되고 3년 동안 담보대출이 안 됩니다. 다만 이 페널티 우리가 받아도 돼요. 왜냐하면 전세금을 받으면 어차피 그 대출 우리가 다 갚을 거거든요. 그리고 새 집을 샀으니 당분간 담보대출할 일도 없겠죠. 세 번째도 내가 9천만 원도 없다 하시면은요. 대출도 받고 임차로 맞추는 건데요. 대출을 받아서 전세가 안 되니 월세를 줘야겠죠. 대출 플러스 월세 보증금, 그리고 내가 들고 있던 현금 5천으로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. 여러분 정리해드릴게요. 내가 가진 자금으로 무리 없이 도전해볼 수 있는 분양가는 얼마일까? 6억 기준 계약금 20%에서 1억 2천이었습니다. 8억 기준 20%에서 1억 6천, 10억 기준 20% 2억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금액이 없을 때에도 우리가 청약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. 계약금 중도금은 신용대출, 집단대출로 버티고, 그리고 내가 현금 1억 7,500을 3년 동안 모았다면 마지막 중도금 대출을 잔금 대출로 갈아타면서 청약 당첨된 내 집에서 실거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3년 동안 모은 현금이 9천만 원밖에 안 된다. 그러면 전세를 놔서 내 청약된 집을 잡을 수 있죠. 그리고 내가 마련된 현금이 9천만 원도 안 된다 하신다면요. 대출 받으시고 내가 가진 자금, 그리고 월세를 놔서 월세 보증금까지 해서 일단 청약 당첨된 집을 잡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다만 요즘 이자율이 높아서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은 정말 크죠. 하지만 내가 무주택자다, 그리고 이 청약된 내 집이 정말 좋은 기회다 하시면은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. 부동산 전문가들이 하는 말이 신축 아파트들의 인기는 앞으로 더하면 더했지 식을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. 재개발, 재건축, 리모델링 한다고 하면서 안 되는 곳들이 너무 많잖아요. 잔금 대출을 받을 때는요, 여러분들 한 은행에 가셔서 알아보시지 마시고 여러 은행에 가셔서 비교해보고 나에게 맞는 최적의 대출 조건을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생애 최초 대출이라든지 특례 보금자리론, 요런 금리 싼 대출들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최적의 대출을 미리 알아보시는 것도 청약 당첨에 대응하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